저도 부목사 생활을 해봤는데 그 교회 좀 큰 교회 가면 부목사님들이 계시지 않습니까? 어, 여러 교회를 다니다 보면 부목사님들의 얼굴을 보게 됩니다. 오 분만 봐도 그 교회 분위기를 아는데 순천중앙교회 부목사님들은 굉장히 자유로우세요. 담임 목사님 앞에서도 스스럼이 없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얼굴이 좀 이렇게 찌든 때가 안 느껴져요. 밝아요. 얼굴이 밝습니다. 근데 다른 교회 다 그렇진 않겠지만 어떤 교회 가면 부목사님이 담임 목사님 앞에서는 죄인처럼 움직이는 분들도 계세요. 교회에 와보니까 부목사님들이 참 자유롭다라는 것을 보면서 아, 부목사님들이 저만큼 자유로우면 우리 성도님들도 참 편하게 신앙생활을 하시겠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어, 담임 목사님이 권위를 내세우지 않으면 부목사님들이 좀 자유롭게 창조적으로 목회의 여러 가지 일을 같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부목사님하고 담임 목사님하고 합쳐서 전 성도들을 섬기는 그런 분위기가 순천중앙교회는 느껴집니다. 그래서 순천중앙교회 오면 아, 저도 나중에 순천중앙교회 부목사로 올까 이 생각까지 예, 해봅니다. 아주 편하고 오늘 오상열 목사님 그리고 그 최은선 목사님, 최천수 목사님 셋 다 뵀는데 일단 얼굴이 피니까 사람들이 멋있어 보여요. 멋있어 보여요. 그래서 하, 최은선 목사님 딱 보니까 저하고 이 멋있기가 비슷한 거예요. <laughs> 저도 이제 서울에서는 상당히 멋있는 <laughs> 사람이라고 생각하는데 최은선 목사님하고 저하고 그 오늘 그 교사헌신 예배라고 전화 오신 분이 최은선 목사님이라서 제가 지금 최은선 목사님 이야기하는데 최은선 목사님하고 저하고 굳이 비교를 해봤습니다. 누가 더 멋있을까 이렇게 비교를 해봤는데 어, 우리 성가대 분들은 누가 더 멋있을 것 같아요? 저요? 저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저라고 이야기하시네요. 감사합니다. 그럼 성도님들은 누가 더 멋있은 것 같아요? 최은선 목사님 멋있는 것 같습니까? 제가 더 멋있는 것 같죠? 감사합니다. 네. 최은선 목사님이 저보다 신앙이 조금 더 깊은 것 같아요. 그건 제가 인정합니다. 저보다 기도를 더 깊게 하신, 하시는 것 같아요. 그것 제가 인정합니다. 그렇지만 제가 더 잘생기지 않았습니까?
보조개도 두 개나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최현선 목사님이 낫냐 안홍철 목사가 낫나 멋진 것을 담임 목사님은 비교가 안 되고, 이 두 비슷한 연배의 사람이 누가 더 멋있다 누가 더 멋있다 할 때 결판이 안 날 때 어떻게 합니까? 결판이 안 나면 어떻게 하죠? 재판을 해요? 가위바위보를 하죠. 가위바위보를 해서 만약에 내가 이기면 내가 잘났다 라고 이야기하고, 최현선 목사님 이기면 최현선 목사님 잘났다. 뭐 가, 뭘 사 먹을 때도 그렇지 않습니까? 오늘은 누가 살까? 뭐 가위바위보 하면 값이 똑같으니까 똑같은 값으로 가위바위보를 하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합시다. 우리 우리 성도님들하고 저하고 가위바위보를 해서 다섯 번 안에 제가 모든 성도님들을 이기면 제가 더 멋있는 걸 하고, 다섯 번 해서 계속 살아남으시면 최현선 목사님, 오상열 목사님, 최천수 목사님, 그리고 홍인식 목사님이 더 멋있는 걸로 우리 가위바위보 게임을 한번 해봅시다. 우리 친구들도 가위바위보 할 줄 알지? 가위바위보. 우리 일어서서 가위바위보를 해봅시다. 다 일어서 주셔도 됩니다. 일어서 주십시오. 일어서서 저랑 가위바위보를 하는데, 가위바위보에서 이기는 분은 계속 계시면 돼요. 지는 분은 앉으시고 비기는 분은 한 번 더 일어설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저랑 합니다. 저랑 해서 가위바위보에서 지면 앉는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도 가위바위보자. 가위바위보 합니다. 어, 저, 저 <laughs> 기도하세요. <laughs> 자, 가위바위보 하겠습니다. 가위바위보. 어, 이기셨어요? 아우, 예, 우수수수. 예, 가위바위보에서 이기시면 제가 이것을 드리겠습니다. 북스탠드, 책 이렇게 딱 고정시키는 거, 이것을 두 개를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합니다. 가위바위보. 예, 아이고, 아이고, 부감님 내리셨네. 자, 또 합니다. 어이구, 많이 있으시네. 가위바위보. 오, 세 판까지 계시네. 자, 또 가위바위보 합니다. 가위바위보. 오, 네 판, 네 판에 지금 한 열 분 계시네요. 자, 또 합니다. 가위바위보. 이야, 이제 제가 뭐 내는지 다 아시네요. <laughs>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위바위보. 그죠? 야, 뭐 내는지 다 아시네. 자, 그러면 이 중에서 예, 요, 요 두 번만 해볼까요? 우리 보기 쉽게. 아니면 계속 계시겠어요? 그럼 이제 제가 아까 내던 거 말고 다른 걸 합니다. 일어서셔도 돼요. 다시. 아까 내는 거 말고 요번에는 진짜 가위바위보 합니다. 가위바위보. <laughs> 야, 다섯 번 해도 안 되네. 예, 여기서 제일 연장자가 누구십니까? 제일 연장자 되시는 분이? 예, 뒤에 안경 끼신 집사님, 체크 남방 입은 집사님이십니까? 아, 예, 예, 중간에 계신 집사님. 예, 저랑 한 번만 더 해보죠. 가위바위보! 어. 예, 가져가세요. 이거 오셔서 가져가세요. 아니, 집사님이 이기고 나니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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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량해전에서 승리한 이순신처럼 <laughs> 너무너무 좋아하시네요. 아, 예. 예, 제가 봐도 최원선 목사님이 저보다 더 멋있는 것 같아요. 근데 멋있는 분 보는 사람들, 제가 조금 더 덜 멋있어도 멋있는 사람 보면 제가 기쁘기도 해요. 목사님들 세 분 참 즐거이 지내시는 것 같고, 다 담임 목사님하고 같이 합력해서 선을 이루면 우리 순천중앙교회가 진짜 영적으로 순천의 중앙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제가 가위바위보를 했는데 성경에 보니까 예수님도 가위바위보를 하셨다라는 것을 제가 오늘 성경에서 봤어요. 아, 우리는 그냥 누가 뭐, 뭐 사 먹을까, 누가 뭐 멋질까 이런 엉뚱한 걸로 가위바위보를 하는데 예수님도 가위바위보를 하셨어요. 가위바위보를 했는데 그 가위바위보는 그냥 누가 이기고 지는 가위바위보가 아니라 영혼의 가위바위보를 하셨다라는 거예요. 오늘 성경에 보니까 세 부류의 사람들이 나와요. 세 부류의 사람들이 가위바위보를 합니다. 영혼의 가위바위보를 하는데 각기 다른 가위바위보를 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세 부류의 사람들이 누군지, 이 사람들이 가위바위보를 뭘 냈는지, 예수님은 한결같이 뭐 내시는지, 우리는 그러면 뭘 낼지 그것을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성경은 회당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회당에 있었는데 회당에 여러 사람이 있었는데 예수님이 들어오셨습니다. 예수님이 들어오신 다음에 쭉 둘러보면서 한쪽 사람만 계속 봤어요. 그 사람이 누구냐면 한쪽 손 마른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왼손 마른 사람도 힘들지만 오른손이 만약에 말라버렸다, 이렇게 비틀어졌겠죠. 말라버렸다 그러면 밥을 먹기도 힘들겠죠. 옷을 입기도 힘들고 걸어갈 때도 뛰어갈 때도 사람들하고 악수하기도 힘들고, 그래서 한쪽 손 마른 사람들은, 한쪽 손 마른 사람은 소외를 당했을 것 같아요. 다른 사람들이 왕따를 하고 피하고 무시하고 멸시했던 사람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사람은 어디 있냐면 이 회당 맨 저 귀퉁이에 쪼그려 앉아 있었던. 근데 예수님 오셔서 그 사람을 딱 보는 겁니다. 그 사람을 보고 한가운데로 와서 일어서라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때 회당에는 누가 있었냐면 사람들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사람들이 있었는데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면서 의아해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사람들이 품었던 생각들이 성경에 나옵니다. 오늘 성경 다시 한 번 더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마가복음 삼 장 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면서 사람들은 가위바위보 중에 뭘 냈을까? 예, 이 절 말씀, 예, 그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 하여 안식일에 그 사람을 고치시는가 주시하고 있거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있었는데 사람들은 예수님을 주시했어요. 예수님을 주시하면서 왜 주시했다고 돼 있죠? 고발하려고 주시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한쪽 손 마른 사람이 회당에 있었던 시기는, 때는 언제인가요? 안식일입니다. 안식일에. 안식일에 한쪽 손 마른 사람을 예수님이 불러 세우셨어요. 근데 그 예수님은 자기들이 보기에 지난번에 귀신 들린 사람을 안식일에 고쳐준 사람이에요. 귀신 들린 사람은 안식일에 고쳐주면 안 돼요. 안식일에는 진짜 죽을 병에 걸린 사람 아니면 고쳐주면 법을 어기는 거예요. 율법을 어기는 신성 모독의 죄를 범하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지난번에 안식일에 한 그 귀신 들린 사람을 고쳐주셨잖아요. 그러니까 이상한 사람이에요. 법을 어기는 나쁜 사람, 범법자예요. 그런데 그 사람이 또 한쪽 손 마른 사람을 불러 일으켰어요. 그러니까 사람은 야, 저 사람 또, 또 사람 고치려고 한다? 정말 이상한 사람이다. 왜 안식일에 사람을 고치지? 저 사람 또 법을 어기려고 그러네. 만약에 저 사람이 또 법을 어기면 우리 고발하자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사람들은 가위바위보 중에 뭘 냈습니까? 문제. 가위바위보 중에 뭐 냈습니까?
가위를 냈죠. 예수님을 주시했는데 고발하려고 주시했고 비판하고 헐뜯고 잡아 끌어내리려고 하고 어떻게든 예수님을 고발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지 않습니까? 그 사람들은 영혼의 가위바위보 중에 뭐 냈다고요? 가위를 냈습니다. 어떻게든 예수님을 비판하고 헐뜯고 잡아 끌고 욕하고 수군수군하고 험담하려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가위바위보 중에 가위를 낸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 옆에 또 한 부류의 사람들이 있었다라고 하는데 그 부류의 사람들은 바리새인들입니다. 그럼 바리새인들은 어떻게 했을까? 바리새인들은 수군수군하고 주시하고 비판하고 고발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럼 바리새인들은 뭘 냈을까? 마가복음 삼 장 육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삼 장 육 절. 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곧 헤롯당과 함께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니라. 바리새인들은 이렇게 뒷짐지고 있었습니다. 팔짐지고 가만히 이렇게 예수님을 보고 있었어요. 예수님이 그 한쪽 손 마른 사람을 한가운데 일어서라 라고 하시고 사람들에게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안식일에 생명을 살리는 것과 죽이는 것 무엇이 옳으냐 하고 그 사람을 고쳐줍니다. 그때 바리새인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됐다. 이제 예수를 잡아서 옥에 쳐넣을 수 있어. 이번에는 예수를 꼼짝 못하게 잡아서 옥에 쳐넣고 때리고 폭력질하고 나중에는 죽여버리자 라고 바리새인들이 이야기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뭘 냈습니까? 뭘 냈죠? 주먹을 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헐뜯지 않았습니다. 대신 예수를 잡아서 옥에 넣고 고문하고 폭력을 쓰고 나중에는 죽여버리려고 하지 않았습니까? 사람들은 비판의 가위질을 하였습니다. 바리새인들은 폭력의 주먹질을 했습니다. 그럼 예수님은 뭘 했겠습니까? 마가복음 한만 더 해주시겠습니까? 마가복음 삼 장 오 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삼 장 오 절에 예수님은 무엇을 내셨을까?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의 마음이 완악함을 탄식하사 노하심으로 그들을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하시니 내밀매 그 손이 회복되었더라. 바리새인들의 그 나쁜 나쁜 마음들, 사람들의 그 비판하는 마음들을 노하면서 막 째려봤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은 계속해서 사람들을 보고 바리새인을 보지 않았습니다. 잠시 그렇게 보고 난 다음에 오직 한 사람, 한쪽 손 마른 사람만 보았습니다. 그리고는 그 사람 앞에 걸어가서 내 손을 내밀라라고 했습니다. 한쪽 손 마른 사람이 손 마른 그 손과 손을 내밀었습니다. 예수님은 그 사람을 손을 펴서 잡아주셨습니다. 어깨를 두드려 주시고 머리를 쓰다듬어 주시고 안아주시고 품어주시고 그동안 얼마나 서러웠니? 그동안 얼마나 고통받았니? 하면서 그 사람의 손을 꽉 잡아주셨습니다. 예수님은 무엇을 내셨습니까? 보자기. 손을 펴서 그 사람의 손을 꽉 잡아주고 어깨를 두드려주고 머리를 쓰다듬어주고 안아주고 품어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영혼의 가위바위보 중에서 늘 보자기를 내신 분이십니다. 우리도 살아가면서 마음속에 가위바위보를 많이 합니다. 영혼의 가위바위보를 많이 하죠. 버스를 탈 때나 차를 탈 때나 길을 걸어갈 때나 사람들을 만날 때나 만약에 사람들이 내 발을 밟으면 갑자기 막 비판의 마음도 생기고 어떨 때는 좀 더 심하게 때리고 싶은 마음도 생기고 우리가 아이들을 가르칠 때도 우리 자녀들을 가르칠 때도 어떨 때는 너는 왜 그 모양이냐, 그밖에 못하냐, 넌 도대체 어떻게 될래 이렇게 하면서 비판의 가위질을 하기도 하고 가끔씩은 넌 진짜 한번 혼나봐야 돼 라고 하면서 마음속으로 폭력의 주먹질을 하기도 하고 가끔씩은 이렇게 또 품어주기도 하고 우리는 계속해서 영혼의 가위바위보를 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만 그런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들도 영혼의 가위바위보를 계속 해왔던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들은 가위바위보 중에 뭘 했습니까? 누가복음 구 장에 보면 예수님의 제자들이 영혼의 가위바위보에서 뭘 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 구 장에 예수님이 사마리아 마을로 들어갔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과 함께 사마리아 마을로 들어갔는데 사마리아 사람들은 유대인을 싫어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마을로 들어오지 마시오. 그래서 우리 마을에 들어오는 걸 금합니다 하면서 저 사람들은 유대인이야. 참 이상한 사람이야. 왜 우리 동네로 오려고 그러지? 저 사람들은 나쁜 사람들이야. 저 사람들은 진짜 우리하고 상종을 못할 사람이야 하면서 가위질하고 비판질하고 수군수군거리고 욕했습니다. 그때 예수님의 제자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께 이렇게 합니다. 예수님, 저 사람들이 우리를 무시합니다. 하늘에서 불을 내려서 저 사람들을 다 태워버립시다. 그러지 않습니까?
바리, 그 사마리아 사람들은 비판의 손가락질, 가위질, 수군, 수군대는 가위질을 했는데 예수님의 제자들은 하늘에서 불을 내려서 저 사람들을 때리고 폭력질하고 죽여버리자라고 하면서 폭력의 주먹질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 사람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이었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에 보면 예수님이 대제사장의 종들에게 잡히는 장면이 나옵니다. 대제사장의 종들이 몽둥이를 들고 오죠. 몽둥이를 들고 와서 예수님을 잡으려고 합니다. 그 사람들은 폭력의 주먹을 쓴 거죠. 그때 베드로는 어떻게 합니까? 칼을 뽑아서 대제사장 종 말고의 귀를 치지 않습니까? 그 사람들은 몽둥이를 가지고 와서 어떻게든 예수님 잡으려고 이렇게 해서 작은 폭력의 주먹질을 쓰는데 예수님의 제자, 수제자라고 하는 그 베드로는 칼을 뽑아서 귀를 내리치는 더 큰 폭력의 주먹을, 작은 폭력의 주먹에 더 큰 폭력의 주먹질을 하는 제자들이 아닙니까? 제자들은 서로 간에 자기가 잘났다고, 자기가 더 멋있다고, 나가 멋있으니까 나보다 옆에 있는 사람은 더 못해, 그러니까 저것도 못해, 아이고 이상한 사람, 쟤도 제자라고 참 웃긴다라고 비판의 손가락질하고, 나중에는 마음속으로 저런 아이, 저런 애는 우리 모임에서 잘라버려야 돼, 징계를 내려야 돼 라고 해서 폭력의 주먹질을 쓰지 않습니까? 그랬던 제자들이 십자가의 예수님 그리고 부활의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변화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영혼의 가위바위보 중에 뭘 냈습니까? 사도행전 십오 장에 보면 예수님을 믿는 사람으로 할례를 받지 않는 사람들이 교회로 들어왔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더라도 할례를 받아야 기독교인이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래서 제자들에게 와서 저 사람들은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도 할례를 받지 않아요. 저 사람들은 참 이상한 사람들이에요. 저 사람들은 뭔가 좀 모자란 사람들이에요. 저 사람을 좀 혼내줍시다 라고 하면서 비판의 가위질을 하지 않습니까? 어떤 사람들은 저 사람들은 할례를 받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 회에 들어오면 안 됩니다. 저 사람들을 내쳐버립시다. 잘라버리고 폭력질해서 쫓아버립시다 라고 하면서 폭력의 주먹질을 쓰려고 합니다. 그때 예수님의 제자들은 어떻게 합니까? 베드로는 베드로는 어떻게 합니까? 저 사람들을 우리와 같은 사람으로 받아들이고 차별하지 맙시다. 우리가 품어줍시다. 야고보는 저 사람들의 마음을 괴롭게 하지 말고 우리가 안아주고 손잡아주고 함께 걸어갑시다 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옛날에는 비판의 가위질을 하는 사람, 폭력의 주먹질을 하는 사람이 손을 펴서 사람들을 안아주고 품어주고 머리를 쓰다듬어주고 어깨를 두드려주고 손을 꼭 잡아주는 사람이 되지 않았습니까?
우리도 그렇다라는 거죠. 우리도 영혼의 가위바위보를 하면서 때로는 비판의 가위질을 하고 폭력의 주먹질을 쓸 때도 있지만 우리가 예수님을 따른다면 예수님은 계속해서 보자기를 내셨기 때문에 우리도 되도록이면 힘을 다해서 보자기를 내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신명기 십오 장 십이 절, 십일 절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땅에는 언제든지 가난한 자가 그치지 아니하겠으므로 내가 네게 명하여 이르노니 너는 내 땅 안에 네 형제 중 곤란한 자와 궁핍한 자들에게 네 손을 펼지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 여기 다 여성분이신데 댁에 가셔서 잠언 삼십일 장 이십 절을 보십시오. 현숙한 여인이 누군지, 현숙한 사람은 곤핍한 자에게 손을 펴주고 곤궁한 자를 손을 잡아주는 사람, 그분이 현숙한 여인이다라는 것입니다. 손을 펴서 어려운 사람, 약한 사람들의 손을 잡아주고 어깨를 쓰다듬어주고 머리를 쓰다듬어주고 안아주고 품어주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예수님을 따라가는 사람들이다라는 겁니다. 오늘 유치, 유치부 아동부 교사 헌신 예배인데, 저는 아이들을 보면서 지금도 아이들이 있는데 저 아이들이 커서 어떻게 될라나, 저 아이들이 도대체 잘 자라긴 할까, 계속해서 이렇게 순수하게 열심히 신앙생활해서 나중엔 진짜 큰 하나님의 딸과 아들들이 되어 있을까, 이 생각을 하면서 저도 선교를 하고 여러분들은 교육을 하고 전도를 하고 여러 가지 교회 일과 주의 일을 하는데 가끔씩은 그 생각을 합니다. 이 작은 아이들을 키우는 것은 어쩌면 밑빠진 독에 물 붓기처럼 느껴질 수가 있다. 선교를 하는 것도, 선교를 할 때도 그 사람들이 갑자기 변하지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사람들을 계속 케어하고 섬기고 안아주고 품어주는 것이 밑빠진 독에 물 붓기 같기도 해요. 저 아이들에게 계속 물 부어줘봤자 물은 다 새어나가고 언제 저 아이들이 클까? 아유, 너무 힘들어. 진짜 교육이나 선교에 투자, 교회가 많이 투자하는 것은 밑빠진 독에 물 붓기처럼 낭비이고 소비이고 필요 없는 일 같기도 해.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저도 제 딸이 있지만 제 딸 보면 아휴, 제가 언제 커서 진짜 자기 노릇 할까 막 이런 생각. 그래서 야, 이게 가능할까? 교회에서 교육이 가능할까? 선교가 가능할까? 이런 생각을 많이 해봅니다. 그래서 저는 밑빠진 독에 물 붓기라는 고민을 많이 해봤습니다. 그러면서 제 결론이 그렇습니다.
아이들을 가르치는 것은 밑빠진 독에 물 붓기 맞습니다. 선교를 하는 것은 밑빠진 독에 물 붓기 맞아요. 그렇지만 낭비가 아니다. 허비가 아니다. 소비가 아니다. 헛되림이 아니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우리 성가대분들 그리고 많은 성도님들 중에서 밑빠진 독에 물 붓기를 매일매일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밑빠진 독에 물 붓기가 뭡니까? 밑빠진 독에 물 붓기가 뭡니까? 밑빠진 독이 뭡니까? 우리들이 매일 하는 겁니다. 저도 오늘도 하고 왔습니다. 독은 독인데 밑빠진 독입니다. 이게 뭐죠? 화분입니다. 이 화분이 밑빠진 독이라는 거죠. 이 화분에 물을 부으면 어떻게 됩니까? 물이 다 빠져나가죠. 밑빠진 독이니까 물이 다 빠져나가죠. 그래서 너무 아깝다. 물이 너무 아까우니까 밑에 독을 다 막아버리자. 어? 물이 전혀 빠지지 않도록 다 막아버리자. 그러면 이 안에 있는 식물이 어떻게 됩니까? 죽어버리죠. 화분은 밑이 빠져야 됩니다. 밑이 빠지고 물을 부어서 물이 반은 나가고 반은 뿌리가 물을 머금고 산소도 머금고 물과 산소를 같이 머금고 숨도 쉬면서 물도 마셔야지 화분의 꽃들이 자라나는 겁니다. 저는 교육은 밑빠진 독에 물 붓기라고 생각합니다. 선교는 밑빠진 독에 물 붓기 많습니다. 계속 계속 부어도 언제 이 나무가 자라? 이게 너무 소비야, 너무 소비야 라고 하지만 우리가 계속해서 물을 주고 오늘도 주고 내일도 주고 모레도 주고 하면 이 꽃들이, 아이들이라는 이 꽃들이 하나님의 때에 언젠간 자라난다라는 것이죠. 아까 기도했죠. 우리는 계속해서 심을 뿐입니다. 계속해서 물을 줄 뿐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때가 되면 하나님은 이 화초를 자라나게 하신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교육을 할 때도 선교를 할 때도 밑빠진 독에 물 붓기 맞습니다. 밑빠진 독에 물 붓기 같아서 허비 같고 소비 같고 낭비 같지만 우리가 알지 못하는 시기에 꾸준히 계속해서 물을 주면 하나님의 때에 언젠가 이것이 자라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아이들을 보십시오. 지금 아이들이 그래도 초롱초롱하지 저 아이들이 코 올리게 때를 생각해 보십시오. 저 아이들이 어떻게 저렇게 변할 수가 있겠습니까? 지금도 저렇게 예쁘게는 자랐지만 또 부족한 점이 있지만 계속해서 물을 줘보십시오. 그럼 저 아이들이 하나님의 딸이 되고 하나님의 아들이 돼서 더욱더 크게 자라난다라는 것이죠. 다만 그때 우리가 할 것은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피곤하지 않으면 때가 이르매 거둡니다. 다만 우리가 피곤하지 않게 계속해서 물을 부으면 우리 아이들은 이 밑빠진 독에서 하나님의 때에 자라난다라는 생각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영혼의 가위바위보를 합니다. 가위바위보를 하는데 이 밑빠진 독에 자라나는 우리 풀들을 비판을 하지 않고 욕을 하지 않고 폭력의 주먹질을 쓰지 않고 어떻게든 손을 잡아주고 약한 아이들, 부족한 아이들, 조금, 조금 배워간 아이들을 어떻게든 잘 자라도록 손을 꼭 잡아주고 안아주고 품어주고 머리를 쓰다듬어주고 어깨를 토닥여주고, 그래서 예수님이 늘 영혼의 가위바위보에서 보자기를 낸 것처럼 우리도 보자기를 내서 가난한 사람, 어려운 사람, 외로운 사람, 그리고 우리가 보기에는 조금은 어려 보이는 우리 아이들을 계속해서 맑은 물을 부어서 언젠가는 우리 아이들이 순천중앙교회 대들보가 될 때까지 계속해서 보자기를 펴시고 손을 펴시고 손을 꼭 잡아주시고 어깨를 토닥여 주시고 머리를 쓰다듬어 주시고 안아주시고 품어주시는 우리 유치부, 아동부 교사 선생님들, 그리고 성가대원들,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